있고. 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곳 서울시와 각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도시 이란의 수도 테헤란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뜬금없이 웬 각별한 관계라니, 테헤란이 서울과 각별한 관계를 맺고 있다니, 추측건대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은 속으로 이렇게 질문을 하셨을 겁니다. 궁금하시죠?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다고 제가 이런 주장을 한 건지. <clears throat> 예, 그렇습니다. 서울과 테헤란, 테헤란과 서울, 이 두 도시 시장님이 이 두 도시와 두 도시 시민의 영원한 우정을 다짐하며 도로명을 맞교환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는 테헤란로가 있고 테헤란에는 서울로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어찌 각별한 관계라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으로부터 38년 전인 1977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전 세계적으로 서울 street가 있는 유일한 도시 테헤란에서 시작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98년 전인, 그러니까 올해가 198주년 탄신일이 되는데 1817년, 정확하게는 그해 11월 12일, 이슬람력으로는 정월 초 이틀 테헤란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이 아이에게 지어진 이름은 호세인 알리, 그리고 그 앞에는 미르자라는 존칭이 붙었습니다. 미르자라는 말은 조선시대 양녕대군, 효령대군 등의 대군처럼 황실 가족에게만 붙는 존칭입니다. 즉 장차 바하올라라고 불리게 될 이 아이는 명문 귀족 가문에서 태어나 유복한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1839년 22살이 되었을 때 부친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친에 이어 가문의 수장이 된 미르자 호세인 알리에게 당시 총리 대신은 당시의 관례에 따라 고위관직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바하올라께서는 벼슬을 사양하시고 야인의 길을 택했습니다. 입신양명, 전도양양한 출세길을 멀리하고 주위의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조용하게 산 그분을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그로부터 5년 후 1844년 어느 날 바하올라를 찾아온 생면부지의 학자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몰라 호세인, 바하올라보다 4살 연상의 무즈타이드, 즉 당대 최고의 학식을 갖춘 시아파 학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바비라는 인물이 보낸 사람이었습니다.
바합은 바로 그해 5월 22일, 이슬람력으로는 1260년 5월 4일 고향인 페르시아 남부 도시 시라즈에서 특별한 소명, 즉 자신이 하느님에게 다가가는 문, 아랍어로 바압이라고 밝힘으로써 페르시아 전역을 순식간에 천년 왕국의 열기로 달군 인물로 당시 나이가 24살, 직업은 상인이었습니다.
You know the relation between Bab and Baha'u'llah and the Yeah. Can you
비록 연륜을 말하기엔 나이도 어리고 직업도 사람들에게 물건을 파는 상인에 불과했지만 세속명 세이에드 알리 모함마드 앞에 붙여진 존칭 세이에드가 말하듯 바합은 이슬람의 창시자 예언자 무함마드 가문의 후예였습니다. 그러나 예언자 가문의 후예가 어디 한둘입니까? 여기에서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바합의 붓에서 거침없이 흘러나온 계시의 글이 당대 최고의 학자들까지 압도할 정도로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을 최초로 믿은 학자에게 학자이자 제자인 몰라 호세인을 테헤란으로 보내며 바합께서 그에게 맡긴 미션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황제를 만나서 자신의 메시지를 전할 것. 그리고 다른 하나는 누군지는 말할 수 없으나 사람들로부터 지극히 존경을 받는 한 인물을 찾아가 그에게 자신의 출현을 알리라는 것이었습니다. 바하이력 1260년은 시아파의 12번째 이맘이었던 이맘 마흐디가 세상에서 사라진 지 꼭 1000년이 되는 해. 그래서 무슬림들 사이에는 대망의 그분이 다시 출현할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충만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학자랄지라도 일개 개인이 황제를 더구나 그런 인물을 갖고 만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몰라 호세인은 황제를 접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임무, 즉 누구인지는 모르나 사람들로부터 지극히 존경을 받는 한 인물을 찾아 그분에게 자신의 출현을 알리라는 임무는 바하올라를 방문함으로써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초면의 몰라 호세인을 통해 바합의 메시지를 전해들은 바하올라는 즉시 새로운 신앙에 귀의했습니다. 세계 종교의 역사, 특히 기독교나 이슬람 초창기 역사가 증명하듯 세상에 갓 태어난 종교에 귀의를 한다는 것은 종교적으로는 물론 사회적으로도 파문을 자청하는 일이었습니다. 기득권을 지키려는 세력, 특히 보수적인 종교 집단의 외면과 박해와 탄압이 예외 없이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성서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음과 같은 탄식은 인류 역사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그러한 현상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너는 예언자들을 죽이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을 돌로 치는구나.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듯이 내가 몇 번이나 네 자녀를 모아 품으려 하였더냐.
바합의 생애도 예외가 아니어서 결국 1850년 30세의 젊은 나이로 수천 명의 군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처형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순교를 한 후 조만간 하느님께서 드러내 보이실 분이라고 바합께서 예언했던 또 다른 현시자 바하올라 역시 70평생 귀양살이를 하시다 이역만리 팔레스타인 땅에서 죄인의 신분으로 삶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모국인 이란에서는 국제사회의 비난에도 아랑곳없이 아직도 바하이들에 대한 탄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하올라께서 뿌린 새로운 신앙의 씨는 지난 170여 년 동안 꾸준히 성장, 지금은 바티칸 시국과 북한을 제외한 전 세계 모든 국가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신자 수의 성장률에 있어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 2007년 5월 15일에 발간된 미국 외교 전문지 Foreign Policy가 전하는 바에 따르면 바하이 공동체의 신자 증가율은 1.7%, 증가율이 1.8%인 이슬람에 이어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슬람의 성장세에 대해서는 금년 4월 13일 한겨레 신문 곽노필 기자가 2050년 세계 종교지형이 바뀐다는 제목의 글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한 번 무슬림은 죽어도 무슬림, 즉 무슬림 가정에 태어난 아이는 자동적으로 무슬림이 되고 개종도 허락되지 않는 반면 바하이 가정에 태어난 아이는 성년이 된 후 자신의 종교를 독자적으로 선택해야 한다는 사실을 염두에 놓고 분석하면 실질적으로는 바하이 성장세가 이슬람의 성장세보다 더 빠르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자리는 종교 통계나 성장률을 논하는 자리가 아니니 이 정도로 접고 두 번째 주제 바하이 캘린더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혜성처럼 나타났다 혜성처럼 사라진 하나님의 현시자 바합께서 세상에 남긴 여러 가르침 가운데 바하올라께서 그대로 수용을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바디력이라고 일컫는 캘린더 시스템입니다. 바디는 독특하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한 달이 19일이고 1년이 19개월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비롯해 여러 가지 독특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The prototype ones the
바디력, 즉 바하이력은 태음력을 쓰고 있는 이슬람 세계에서 태어났지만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그레고리력처럼 태양력이고 1년은 조로아스터계에서처럼 춘분과 함께 시작하고 하루는 이슬람력과 유대력에서처럼 일몰과 함께 시작합니다.
How the Baha'is are talking about now? How the Baha'is outline the new body calendar system.
하지만 이들 달력과는 달리 모든 요일과 월에 영광, 광명, 자비, 지식 등 하느님의 명칭에 해당하는 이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또 바하이력에서는 19년을 주기로 하는 바히드라는 이름의 소주기와 19 곱하기 19년, 즉 361년을 주기로 하는 꼴레쉐이라고 하는 대주기를 주고 있습니다. 금년 2015년은 바하이력으로는 172년입니다. 172년은 9 곱하기 19, 즉 9 곱하기 19 플러스 1입니다. 그러므로 바하이력에 따르면 올해는 9번의 소주기 바히드를 마무리하고 맞이하는 10번째 바히드 주기의 첫 번째 해에 해당합니다. 금년 바하이 새해맞이 축제, 즉 노루즈 축제에 오신 분들은 들으셨겠지만 바하이 공동체의 최고 의결기관인 이스라엘 하이파에 있는 세계 정의원에서는 이 시점을 염두에 두고 9번째 바히드 주기의 마지막 해인 지난해 2014년에 몇 가지 중대한 결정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바하이력에서 새로운 해의 시작을 알리는 천문 현상, 즉 춘분을 측정하는 기준점을 영국 템즈 강변에 위치한 그리니치 천문대가 아니라 바하올라의 탄생지인 테헤란으로 고정시킨 것입니다. 이는 지금까지 연동되어 있는 그레고리력으로부터 바하이력을 분리시킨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의 축을 바꾼 겁니다. 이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지 실감이 나십니까? 실감이 난다 라는 분이 있으면 거짓이거나 착각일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 의미를 실감하기엔 우리의 역사가 역사의 현장으로부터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세계 정의원에서 내린 또 다른 결정은 금년부터 바합과 바하올라 성탄 축제를 노루즈가 지난 3월 20일 노루즈가 지난 다음 여덟 번째 맞이하는 초승달 첫째 날과 둘째 날에 걸쳐 연이어 개최하도록 결정을 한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두 분의 성탄 축제를 순음력인 이슬람력에 준해 개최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레고리력에 따라 10월 20일과 11월 12일에 각각 개최했던 바합과 바하올라 탄신 기념축제를 무하람이라고 부르는 이슬람력 정월 1일과 2일, 즉 어제와 오늘에 걸쳐서 개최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바하이 역사상 최초로 개최된 두 분의 음력 성탄 잔치의 자리를 함께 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거대한 역사는 화려하고도 요란하게 전개가 됩니다. 그러나 위대한 역사는 소리 없이 조용하게 추진이 됩니다. 위대한 역사의 현장에 계신 여러분에게 진심 어린 축하를 드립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